모든 분들이 행복하고 성공하는 그날이 되길 기원하면서 시작합니다. 2024년 갑진년 양띠운세 타로카드로 보는 12달 달운세 카드는 13장을 뽑겠습니다. 마지막 한 장은 1년 전체 운을 알 수 있습니다. 2003년생부터 시작합니다. 1년 3월달부터 시작합니다. 보통 연초 3월달부터 시작하는데 1, 2, 3 이 운 좋은 운도 3개월은 와줘야 됩니다. 1년 좋아서 안 되죠. 3년은 좋아야 이제 사업에 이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것처럼 이제 다른 세도 3개월. 이 잠시 한 달 떨어지면 괜찮은데 3개월 떨어지면 1년 전체가 이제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1월달부터 시작합니다. 1월달, 2월달, 3월달. 자, 시작은 안 좋습니다. 시작 1월달. 어허. 자, 이 카드는 카드 보는 것처럼 일단 밤입니다. 어둡다. 누웠죠. 또 등에 칼이 꼽혔습니다. 그러면 아프다, 힘들다, 스트레스 받는다, 머리 아프다. 때로는 밤에 불면증, 잠을 잘 못 잔다. 또 이성관계에서는 뭐 헤어짐, 다툼, 뭐 이별. 그리고 이제 취업 부분에 취업의 실패. 하지만 1월 달부터 시작은 안 좋았죠. 시작이 안 좋았다는 거는 그 전에 원래 2023년도 연말이 좋지 않다 보면 되겠죠. 하지만 카드가 2월 달부터는 마법사 카드, 2월 달부터 팔을 들고 있습니다. 힘내자, 화이팅한다. 그래서 2월 달부터 시작합니다. 2월 달부터 1월 달 회복, 1월 달에 아픈 과거를 회복을 하고 2월 달부터 시작을 합니다. 2월 달부터 힘내서 성공한다. 3월 달에는 사람들과 좀 상의도 하고, 사람들 만나고, 사람들과 대화도 하고, 그 사람들이 죽고, 동업자, 동조자, 날 도와주는 사람들, 기인떡, 이런 걸 나타냅니다.
1월달 잠시 주춤했지만은 2, 3월달 회복하는데 이제 4, 5, 6, 이제 이 3개월도 운이 좋아야지 1월달 걸 빨리 회복할 수 있습니다. 4, 5, 6. 우와, 카드 잘 나왔습니다. 자, 이 1월달에 아픔을 가지고 있는 건 과거, 그러니 지금이죠. 여기 보면 저 2023년도 지금 10월달, 이제 9월달이니까 2023년도에 아픔을 연말에 이어지던 것이 1월달까지 그 고통을 겪다가 2월달부터 회복을 합니다. 그러면 4월달에 다시 킹카드 나왔죠. 일이 잘 된다. 하늘이 성장된다. 합격이죠. 시험. 이 지금 2003년생은 이제 사회초년생입니다. 뭐 대학교, 뭐 취업하는 사람들도 있고, 남자들은 군생활 하는 경우도 있죠. 1월달까지 내가 아프고 고통받고 걱정했던 것을 회복을 하고 2월달부터 쭉 흘러가면서 성장합니다. 합격, 합격, 성공 여부를 나타냅니다. 6월달 돼서 고민합니다. 과연 내가 선택에 고민했던 것, 걱정했던 것이 잘 될 것인지, 내가 잘 지금 이 하고 있는 처해져 있는 환경에 잘 지나갈 것인지, 그런 상황을 보는데, 이 고민하는 카드가 나왔을 때는 다음 카드가 운이 좋으면은 이 고민했던 게 내가 계획했던 것이 성공될 것이고, 이 다음 카드가 떨어지면 이 계획했던 거, 고민했던 것이 반대작용이 일어납니다. 7월달, 8월달, 여름. 이 고민했던 것이 뭔가 조금 8월, 7월달 돼서 제대로 답변이 나오지 않고 제대로 길을 선택하지 못했지만 8월달 돼서 다시 성장합니다. 그래서 6월달에 고민했던 것은 8월달에 계획이 이루어지는 거죠. 펜타클, 돈입니다. 돈을 들고 있죠. 그러면 이성관계, 재물운이 성장한다. 자, 9월달, 10월달. 자, 9월달, 10월달. 자, 이때 고민하던 것이 뭔가 조금 불안정하다가 잘 진행되다가 바쁘게 움직입니다. 근데 하지만 10월달 되면 다시 고민합니다. 아마 이 초반에 조금 고통스럽던 게 좀 잘 진행되다가 이 고통스러운 건 해결이 될까 조금 6월달 내가 그 여운이 좀 남았다 볼 수 있습니다. 남아서 이 8월달, 9월달 잘 진행되다가 10월달 돼서 다시 고민하게 됩니다. 흰색, 검은색, 갈림길이죠. 이쪽 저쪽, 일로 갈까 저로 갈까, 편입을 할까, 취업을 할까, 뭐 직장을 정할까, 장사를 할까, 이런 편입, 갈림길, 이 친구를 만나야 될까, 헤어져야 될까, 이 갈림길이죠. 자, 11월, 12월은 다음 연도에 시작하는 단계입니다. 자, 11월, 12월이 카드가 좋게 나오면 2025년도가 좋다고 볼 수 있겠죠. 11월, 12월. 자, 11월 달에는 내가 계획했던 것을, 자, 이때 내가 고민했던 것을 다 이루기가 어렵다. 이때 내가 이성관계가 잘 만나야 될까 말아야 될까 할 걸 다시 인간 그 관계가 떨어진다. 지연된다. 멈춘다. 좀 딩숭생숭해진다. 근데 12월 달에 회복합니다. 그래서 12월 달에는 이제 잘 지낸다.
이제 이성 문제 따지면 초반에 이성 문제 잘 안 되다가 잘 지내다가 이때 계속 만나야 될까 헤어져야 될까 의견 충돌하다가 뭔가 조금 좀 냉랭하다가 다시 잘 지내다가 다시 또 관계가 밍숭맹숭해지다가 이때는 뭔가 좀 덜 만나다가 다시 잘 되는 거예요. 뭐 학교 부분, 학업 부분 초반에 조금 쉽지 않지만 학교 생활 잘 지냅니다. 6월달 돼서 좀 마음이 여름 다 돼가지고 딩숭생숭하다가 다시 와서 편입을 해야 될까? 계속 해야 될까? 일을 그만둬야 될까? 잠시 쉬고 싶지만 다시 회복되는 거. 카드가 전반적으로 아주 나쁜 카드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고민하는 카드가 이거 고민, 고민, 고민 다 고민하는 거죠. 이건 실속이 부족한 거죠. 그래서 1월 달에 한번 나쁜 카드가 있고 나머지 카드는 이 정도면은 날씨처럼 맑았다가 흐렸다가 왔다 갔다 하는 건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은 해피엔딩입니다. 1년 전체를 볼까요? 와, 1년 전체는 아우, 이 카드 잘못 읽겠습니다. 1년 전체는 갑갑하다, 답답하다, 앞이 보이지 않는다. 그럴 수 있습니다. 이제 나 이제 20대인데, 이제 사회초년생인데, 과연 내가 학교 진로를 잘 선택을 했을까? 과연 내가 이 친구를 잘 만났을까? 과연 내가 이 취업 부분은 하지 않고 미뤘을 부분 잘 될까? 당연히 이때는 걱정하는 거예요. 왜? 아직 사회 경험을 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그래서 1년 전체는 내가 고민거리가 많다. 다음에는 1991년생입니다. 예, 1991년생은 이제 30대네요. 30대는 모든 게 안정적이고 정착을 해야 되는 시기가 오죠. 자, 1월달 시작합니다. 1월달, 2월달, 3월달. 어허, 전부터 꼬입니다. 91년생 양띠. 자, 시작부터 자, 지팡이 들고 있는데 싸웁니다. 싸우면 다툰다. 관재, 구설, 시비, 트러블. 직장에서 사람들과 다투고 구설이 일어나고, 가정에서 사람들과 다투고 구설이 일어나고, 친구들, 사회, 인간관계, 지인들과의 어떤 트러블, 다툼 이런 걸 예상합니다. 자, 이 구설이 일어나는데 1월달은 이제 그래도 크게 문제되지 않습니다. 왜? 연초는 3월달부터 시작이 되기 때문에.
자, 2월달은 데빌 카드 나왔습니다. 악마 카드. 자, 나치로 두 사람이 있죠. 부적절한 이성관계. 빠지는 겁니다. 중독되는 거죠. 술, 노름, 이성, 그다음에 게임, 취미활동에 빠지는 거죠. 돈 나가는 시기죠. 이때 관재구설 스트레스 받다가, 스트레스 받아 술 많이 먹자. 술 먹고 늦게 자. 이성을 만났는데 이성이 옳은 이성보다 부적절한 이성관계. 트러블 스트레스 받는 거죠. 이때 내가 열받아서 에이 모르겠다. 좀 쉬자. 좀 즐기자. 좀 놀자. 이래서 합니다. 이 스트레스 받으면 좀 쉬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3월달. 3월달 시작입니다. 와, 3월달부터 일이 너무 많다. 앞이 보이지 않죠. 지팡이가 많죠. 그럼 여러 가지 업무를 보면서 힘들게 진행한다. 3월달부터 앞이 보이지 않고 정신없이 움직인다. 자, 4월달부터 회복해야 됩니다. 4월달, 5월달, 우와. 자, 4월달, 5월달 회복합니다. 자, 펜타클은 돈입니다. 펜타클은 돈, 재물, 이성, 학교. 자, 이때 좀 스트레스 받았는 것을 앞에 일만 열심히 하다가 4월달, 5월달 잘 되다가 포기합니다. 디스카도 죽는다. 포기한다. 멈춘다. 스트레스 받는다. 이성관계는 포기하고 헤어지는 부분이죠. 근데 때로는 가정에서는 다투다가 잘 지내다가 다시 에휴 됐다. 취합, 대화 단절. 사업은 돈 잘 벌다, 이때 돈 잘 벌다가 처음에는 장사 좀 잘 안 되고 손님 트러블 생기다가 돈 좀 매출 좀 올라가다가 다시 매출 떨어지는 상황이죠. 떨어졌으니까 회복해야 됩니다. 7, 8 여름 성수기 비수기. 여름에 성수기 비수기 잘 되는 업체가 있고 잘 되지 않는 업체가 있습니다. 자, 디스카드 나왔으니까 회복해야 되죠. 7월달, 8월달, 9월달까지 볼게요. 9월달. 자, 이때 쓰러졌다가 이제 여러 가지 고민합니다. 이게 맞나 저게 맞나. 갈등 요소 갑갑하다가 열심히 일이나 하자. 자, 8월달 돼서 회복합니다. 9월달 금전의 여유, 안정, 이성의 어떤 편안함, 이성관계 이런 부분이 여유가 생기는 거죠. 하는 일, 직장 부분, 사업 부분. 가을, 9월, 10월 추석입니다. 10월달까지. 지쳤다. 이제 처음부터 너무 꼬였죠. 1월달 악마카드 일에 지치다가 좀 잘 회복하다가 다시 포기하다가 좀 갑갑하다가 그만두니까 답답한 거죠. 근데 어디 일하러 갔는데 일이 너무 많아. 바빠. 돈이 좀 돼. 근데 좀 쉬고 싶다. 그래서 처음부터 조금 꼬였습니다. 초반에 구설수 때문에 조금 전체가 조금 아침에 날씨가 비오고 흐리면 어떻게 옷이 젖고 차가 험해지죠. 그것처럼 초반에 조금 꼬였습니다. 그러면 11월, 12월은 다음 연도에 이어지는 운인데 11월 연말은 잘 나와야 됩니다. 11월 와 괜찮습니다. 12월달 와 연말 좋습니다. 자, 11월 12월 이제 에이스가 신의 손, 매직, 마법사. 자, 2024년도에 연말에 11월 12월 카드가 나왔다는 것은 다음 연도 2025년도는 운이 좋으리라 기대를 합니다. 1년 전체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크게 추락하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조금 날씨가 변덕이 있는, 좀 소나기 오고 소나기 오는 시기. 그래서 아주 나쁜 건 아니지만 전체 12장 봤을 때는 좋은 카드가 이게 바쁘게 일하는 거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한 1년 반 틈은 좋고 반 틈은 약간 떨어지는데 큰 위기가 오는 카드로 보이진 않습니다. 그러면 1년 전체 운을 볼까요? 1년 전체 그냥 바쁘게 앞만 보고 밀어붙이자. 일만 열심히 하자. 장사 열심히 하자. 이성관계가 잘 진행된다. 싸웠다가 다쳤다가 다시 정분하다가 또 싸웠다가 다쳤다가. 그래서 1년은 바쁘게 진행되는 그런 카드가 됩니다. 그래서 1991년생 1년이 조금 변덕스러운 1년이 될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1979년생. 79년생은 이제 직장생활 하신 분들한테 개인 서비스업이나 영세업, 소상공인 이런 분들은 많은 위기를 겪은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2024년도에는 좋은 카드만 나왔으면 합니다. 자, 1월달, 1, 2, 3, 1월달, 2월달, 3월달. 카드 잘 나왔습니다. 1월달부터 금전의 여유, 마음적인 여유, 이성관계, 사람들과 화합, 사람들이 어떤 모임, 동조자, 도와준 사람들. 3월달, 자, 3월달 시작이죠. 3월달도 바쁘다. 일이 많다. 할 일이 많다. 열심히 일하죠. 시작이 괜찮습니다. 자, 4월달, 3개월 좋으니까 한 6월달까지 좋아져야 되겠죠. 잠시, 6월달.
자, 4월 달에 1월달, 2월달, 3월달. 자, 날씨가 맑으면 분명히 중간에 너무 장시가 맑아 보면 비가 온 날이 있겠죠. 그것처럼 1월달, 3월달까지 잘 지나가다가 4월달에 좀 쉬어야 됩니다. 잠시 탈납니다. 열심히 바쁘게 이때 너무 일 너무 많이 해서 지친 거죠. 과로죠, 과로. 쉰다. 스트레스 받는다. 머리 아프다. 왜? 다음 카드가 좋은 카드 나왔기 때문에. 펜타클, 금전과 베푼다, 나눈다, 어떤 금전의 여유죠. 그래서 이 3월달에, 4월달에 잠시 주춤합니다. 건강, 스트레스, 불면증. 4월달에 잠시, 자, 칼 꽂히는 거는 사주상에서는 우리가 액운, 살 들어오는 기운이 될 수 있습니다. 4월달은, 4월달만 잘 보내시면, 자, 5월달, 6월달 회복하는데 6월달에 좀 갑갑합니다. 내 마음과 내 뜻대로 뭔가 잘 풀리지 않는다. 9월, 이제 8월달, 7월달, 8월달은 여름 하이 시즌. 이제 이 소상공인, 영세업, 서비스업을 가지는 분들은 이제 성수기, 비수기. 자, 성수기 될지, 비수기 될지. 오, 잘 나왔습니다. 7월달 잠시 좀 잘 됐습니다. 금전 부분, 돈 부분, 근데 다시 포기한다. 멈춘다. 장사한 다음에 장사가 좀 잘 되다가, 요때 좀 몸이 아파서 좀 영업을 쉬었다가, 또 다시 손님들이 와서 장사 잘 되다가, 내가 생각만큼 잘 안 돼서 좀 답답하다가, 또 돈이 또 잘 돌아가다가 이때 멈춥니다. 여름에 너무 덥든지, 아니면은 비가 많이 와서 비수기 되는 거예요. 8월달에는 이제 장마, 7, 8월달 장마가 와서 비수기. 원래도 이 장마가 좀 길었죠. 무더위도 길고. 그래서 비수기 와서 이때 조금 멈춥니다. 자, 9월달, 10월달, 가을, 추석. 회복합니다. 우와, 카드 좋습니다. 이성관계, 뭐 결혼, 재혼. 이때는 이제 금전 부분. 이때 디스카드 포기했다가 멈췄다가 다시 회복합니다. 자, 11월, 12월 다음 연도에 시작하는 달이죠. 11월, 12월이 좋으면은 2025년도도 같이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아직까지는 카드가 크게 문제되는 건 요 카드 한 번. 그래서 4월 때는 좀 쉬어야 됩니다. 4월 때는 비수기, 멈춘다, 투자는 관망한다, 뭐 결혼, 출산, 멀리 이산, 큰 투자 이런 부분은 4월 달은 피하시기 바랍니다. 11월 달, 우와, 잘 나왔습니다. 12월 달, 우와, 이 1년 전체는 돈은 좀 될 것 같습니다. 일도 잘 되고 돈은 좀 될 것 같은데, 이 전체 12장 카드에서 떨어지는 카드가 이 두 가지죠. 근데 이 디스 카드는 무조건 나쁜 건 아닙니다. 새로운 변화도 나타냅니다. 자, 1년 전체는 내가 좀 고민한다. 전체는 내가 1월달 시작했던 것만큼 내가 이 한 해 시작했는 것 전체에서 1년 동안에 내가 한쪽 마음에 뭔가 내가 좀 부족함, 내가 예상했는 만큼 이제 수확은 좀 적은, 그래서 고민을 좀 할 수 있지만 1년 전체는 금전 부분, 일이 잘 된다는 건 돈이 잘 버는 거죠. 이것도 금전, 이것도 금전도 해당됩니다. 금전, 행복, 성공, 여유, 다산.
만석군. 자, 연말까지. 1년 전체에서 한 두 달 잠깐, 제일 안 좋은 거는 4월달, 4월달에 모든 것을 이제 관망하시기 바랍니다. 뭐, 살짝 한 달만 피하면 되니까, 뭐 이사, 출산, 투자 이런 거 한 달, 4월달만 피하시고, 1년 전체는 내가 욕심만큼 다 되진 않지만, 1년 그래도 괜찮게 흘러갈 수 있는 카드였습니다. 저 정도면 카드 잘 나왔습니다. 1년 12달 다 좋은 카드가 나올 수는 없습니다. 반틈 이상 최소한 2개월 정도는 괜찮습니다. 3개월 이상 넘어가면은 좀 굴곡이 있는데 한 두 달 정도는 우리가 기억해 봐줘야 되죠. 그러면 이제 67년생. 67년생은 조금 카드를 조금 더 섞을까요? 자, 1월달, 1, 2, 3, 1월달, 시작 괜찮습니다. 2월달, 3월달. 우와, 시작 좋습니다. 시작. 내가 직업적으로 한 번 더 성장을 한다. 직업적으로 내가 어떤 때로는 내가 일찍 퇴직하고 내가 제2의 인생을 꿈꾼다. 그래서 시작 좋습니다. 1월달, 2월달, 3월달. 이 좋은 카드는 말할 게 없습니다. 그냥 사주를 봤을 때도 사주가 잘 나오면은 말할 게 없습니다. 자, 카드가 지팡이 들고 내가 멀리 나가 직업적으로 또 성장한다. 큰 꿈을 가진다. 2월달에 계획했던 게 회전된다. 움직인다. 일이 잘 진행되고 있다. 자, 시작이 너무 좋습니다. 전체가 다 좋았으면 좋겠습니다. 4월달, 5월달. 자, 시작이 좋기 때문에 떨어지는 건 아닙니다. 이 카드는 거의 의미가 다 똑같습니다. 갈등, 고민, 일로 갈까, 절로 갈까, 갈림길, 흰색, 검은색, 갈림길. 자, 6월달에는 금전, 고민, 걱정거리, 이성관계, 답답함. 이 4, 5, 6은 다 갈등, 고민, 걱정거리, 갈림길입니다. 3개월이 너무 고민하고 답답한 기운이 좀 길죠. 그럼 여름 비수기, 성수기는 어떻게 될까요? 계속 고민합니다. 우와, 이 4개월 동안 계속 고민합니다. 고민, 갑갑함, 답답함. 결국 8월달 돼서 이제 회복을 하는데, 자, 9월달, 가을, 추석, 9월달에 결국 포기합니다. 계속 4개월 동안 이 한 달이 아니고 1년 12달 중에서 4개월이면은 거의 4분의 1, 한 분기가 거의 다 계속 고민하는 거죠. 떨어지는 건 아니지만 계속 이제 예를 들어 장사를 하는데 처음에 장사 좀 잘 됐어. 근데 이때 장사 계속 안 돼. 완전 손님이 끊겨서 폐업할 정도도 아니고, 그런다고 뭐 현상 유지를 하는데 따로 남는 게 별로 없고, 그래서 4개월 동안 계속 장사가 잘 안 된다면은 정말 힘들죠. 자, 5월 달에 5개월째, 그래서 8월 달에 한번 회복합니다. 근데 결국에는 포기한다. 이때 고민, 고민, 고민이 좀 길죠. 고민이 길다가 결국에 포기하고 또다시 갈림길. 같은 카드입니다. 이 카드, 이 카드, 이 카드, 이 카드 다 같은 겁니다. 다 같은 두 마리 강아지, 갈림길, 고민거리, 걱정거리, 어디로 갈지. 연말에는 카드가 좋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 다음 연도가 같이 또 좋아질 수가 있겠죠. 1년 망쳤습니다. 보통 시작이 좋으면은 마무리 깔끔하게 잘 좋은데 크게 위기 오는 건 아닙니다. 계속 고민하는 거죠. 1년이 갑갑하다, 갑갑하다, 또 갑갑하다, 그만둘까. 이때는 결국엔 포기합니다. 포기하고 12월 달에 새로 시작하자. 그럼 내년에 새로 시작하자. 그럼 2024년도는 포기하고 2025년도부터 새로 시작하자. 새로 시작하자. 언제부터? 12월 연말에. 1년 전체 카드. 1년 전체는 수확이 적다. 내가 노력은 이만큼 했는데 내가 가져간 대가는 적다. 그래서 이 카드가 내 4개월이 고민하는 건데 결국 5개월까지 연장됩니다. 그래서 1년 2024년도는 모든 것은 관망해야 됩니다. 투자, 큰 이동, 변동, 변화 이런 부분. 그래서 1년 전체가 좀 갑갑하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타로 카드, 사주나 타로 카드 손님 오시면 저도 운이 좋은 분이 오셨으면 저도 편하게 상담할 건데, 카드가 조금 안타깝게 나왔습니다. 큰 위기가 오는 건 아니지만 계속 고민합니다. 아마 1년을 계속 갈등, 고민, 걱정하는 카드가 됩니다. 그러면 55년생. 이번에는 카드가 잘 나와야 될 텐데 카드가 다 좋을 수는 없습니다. 사람 운명이 항상 좋을 수는 없죠. 좋고 나쁘고 왔다 갔다 합니다. 돈이 많으면 명이 짧다든지 다양하게 옵니다. 모든 상대에 100% 다 완벽한 사람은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7, 8, 9, 3.
자, 1월달, 2월달, 3월달 마찬가지로 1, 2, 3월이 운이 좋아, 시작이 좋아야 됩니다. 1, 좋습니다. 2, 우와, 3, 아. 자, 1월달은 이제 퀸카드, 일이 잘 된다. 새롭게 시작하고, 내가 도움을 받는다. 인터, 인포, 주위에 도움 주는 사람들. 하지만 3월달에 카드 말 그대로 칼 꼽힌 건 상처받는 겁니다. 상처받는다. 잠이 안 온다. 불안하다. 고민하다. 고민된다. 걱정된다. 갑갑하다. 자, 이 회복을 빨리 해야 됩니다. 4월달부터. 이어지면은 전체 1년 동안 계속 힘들 수 있습니다. 4월달, 5월달, 잘 나옵니다. 6월달, 잘 나옵니다. 이때 갑갑하고 고민하다가 옛날 생각하게 됩니다. 사람이 항상 쭉 바쁘다가 잠시 멈추면은 과거 생각합니다. 그래서 바쁘면 정신이 없는데, 항상 바쁘게 움직이다가 잠시 멈추는 시기죠. 쉬어란 뜻입니다. 이때는 회상합니다. 옛날 생각. 아, 이럴 때 이럴 때 잘 되다가 2023년도 또 잘 되다가 3월달에 잠깐 주춤하다가 다시 회복이 잘 될까? 자, 4월달 넘어가서 5월달에 또 제대로 시작합니다. 밀어붙입니다. 자, 금전 따지면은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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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사업도 마찬가지고 직장도 마찬가지, 이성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때 잠깐 주춤합니다. 자, 7월달, 8월달 성수기, 비수기. 성수기 맞을 것인지 비수기 맞을 것인지. 7월달, 8월달. 우와, 우와. 카드가 좀 이때 잠시 주춤하고 전체도 괜찮게 나왔습니다. 자, 지팡이, 킹, 합격. 이때는 애기들 놀죠. 애들 놀면은 손주, 손녀, 아니면 재혼, 새로운 이성, 친구, 인간관계, 성공 여부를 계획했던 거, 뭐 자격증, 시험, 사업, 계획했던 거 성공. 자, 9월달, 10월달, 가을입니다. 가을. 러브카드 사랑한다. 때로는 내가 그 사람과 새로운 이성을 만나서 행복하다. 도움을 받는다. 때로는 내가 사업 부분은 갈림 요소, 걱정거리죠. 카드가 전반적으로 이때 잠시 떨어지네요. 자, 11월, 12월, 연말. 연말이 좋아야 다음 연도가 좋아지겠죠. 와, 괜찮습니다. 잘 나왔습니다. 우와. 한 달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이 정도 살짝 피하면 됩니다. 이 3월달만 피하면 됩니다. 매매, 뭐 계약, 뭐 이사, 투자. 모든 것을 이 3월달만 피하면은 뭐 나머지 카드는 하고 싶은 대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언제든지 원하는 카드 보시면 제일 나쁜 카드 하나, 한 달 정도는 이 정도는 괜찮습니다. 빨리 회복합니다. 자, 1년 전체를 볼까요? 아하하, 1년 전체. <laughs> 달운세는 참 잘 나왔습니다. 달운세는 참 잘 나왔는데 1년 전체는 내 욕심이 안 찬다. 내가 원래 예를 들어 장사하면 이렇게 장사 잘 된다면 권리금 받고 팔고 나간다. 그래서 이 1년 전체는 1년 동안 내 해오던 것을 내가 포기하고 떠나는 카드가 나옵니다. 그래서 달운세는 좋지만 1년 전체 내 마음의 욕심은 좀 잘 안 찰 수 있습니다. 그래서 1년 전체는 한 달, 3월달 빼고는 전체가 운이 괜찮게 잘 흘러나왔습니다. 55년생 이분들은 건강 유의하시고 스트레스 줄이시고 항상 행복하시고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